대한상공회의소가 중소형 슈퍼마켓 경영 현황과 시사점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동네 슈퍼마켓의 생존 키워드를 S U P E R로 정의했습니다. 키워드 내용에는 근거리 입지 활용, 상점 간 연계, 상품 가격 경쟁력 확보, 혁신을 위한 자구 노력과 소매 지원체계 구축 등이 포함돼 있습니다. 대한상의는 단시간 내에 집 근처에서 신선한 농수산물 구입을 원하는 소비자들의 성향에 대응해 상품 구색 확대를 위한 동네 슈퍼들의 노력이 더욱 요구된다고 말했습니다.
흰고래가 여수에 왔다. 여수세계 박람회에는 일만 가지 즐거움이 있다. 내 평생 단 한 번의 기회. 이천십이 여수세계 박람회.